앉자.
깜짝 싱겁게
함께 식사.
어떤 분이 T일까요?
십일만 구천 원.
십일만 구천 원? 이거 사신다고? 불 다 꺼?
음, 매장을 운영하시는구나. 네.
아.
꺼, 꺼. 조심, 조심.
와, 이십사 시간.
조심해.
어.
어? 잠도 같이.
진짜 한시도 안 떨어져.
제가 먼저 한 것 같아요. 목소리가 되게 이렇게 중저음 목소리 나긋나긋하면서 다정했어요. 따뜻하고.
아, 훈남이네요.
어, 멋있으시다.
매력이 당연히 있었죠. 같은 젊은 사람이기도 하고 외모적으로도 괜찮았고 성격도 쾌활했기 때문에 저도 이 사람을 아껴줘야겠다는 생각도 들었고 결혼을 꼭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던 거죠.
어머, 두 분 다 왜 이렇게 멋있어요?
김병국 씨, 입에 침이나 말고 거짓말 좀 하세요.
응?
부딪히기도 싫고 얼굴도 보기 싫고 밥도 같이 먹기 싫고 잠도 같이 안 자고 싶고 그냥 없었으면 좋겠어, 내 옆에.
음, 같이 있으니까 이십사 시간.
그 원인은 다 너한테 있는 거라고. 그게 그거 생각을 좀 하라고.
흥분하지 말고 얘기를 해. 왜
그러니까 그 원인은 너 때문에 네가 나한테 그걸 제공을 한 거야. 내가 뭐 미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거 화를 내게?
에이.
무슨 내가 무슨 벽 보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사람이 사람끼리 대화하면은 눈으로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. 내가 자꾸 싸울 때마다 자기한테 물어본 게 그거잖아. 왜 나랑 사느냐. 신부가 필요하니까.
아이고.
그러니까 내가 그때 당진 갔을 때도 그 얘기, 이런 얘기 했었잖아.
어, 아유. 어.
그러니까 날 무시한다 생각하는 거죠. 아, 나를 또 무시하니까 저게 눈을 감고 저러는구나.
저는 그러니까 좀 들어주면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는데 중간에 자꾸 끊어버리거든. 아니, 상자가 세 개가 들어있어 지금.
그러니까 그걸 꺼내려면 복잡하자 복잡하다고 그렇게 뭐 일거리를 맨날 이렇게 만들려 그래.
나이키, 아디다스 상자가 세 개만.
아유, 그냥 좀 서로 편안하게 좀 있으면 안 돼?
아니, 내가 미운 미운 거지. 왜 중간에 들어가 버리고 문 닫고 들어가 버리고 장사 안 한다고 가 들어가 그럼 어떻게 하라.
네가 미우니까 나 너가 나는 너가 짜증나고 네가 싫다는 거를 그 싫다는 걸 그렇게 표현한 거야.
나한테 욕을 해야지.
아, 나 갈래 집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하지 마. 나 마이크 다 갈 거야 집에.
더 해, 더 해.
아, 필요 없어. 아, 끝내 끝내.
어머. 어휴, 마이크 빼시고 어머 가시네요.
아, 안 해.
아휴.
오, 너무 다르시다, 성향이.
네. 아, 아, 그러지 말고.
하지 마, 나 저 촬영 안 해. 아, 됐어. 나 이혼 소리 접수할 거야.
아, 그러지 말고 좀만 들어가 있어.
됐다고. 너가 나 생각하는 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. 내가 그때 얼마나 서러운지 알아.